니가 왜 거기서 나와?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이거 배웠죠 옛날에? 응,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그 그래서 자, 연애도 하려면 잘해야 돼요. 남자친구하고 사귀었는데 남자가 이제 전화를 했어요. 음, 여보세요? 이거 어디야? 어, 집이야. 그러니까 오늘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여자가 그랬네. 이거 어 그래? 나 얼굴 좀 잠깐 볼랬더니 그래 그러면 걱정돼서 어 끊어 그랬는데 딱 끊고 돌아서서 가는데 클럽에서 여자가 다른 남자랑 나오는 거야. 그 들켜버렸어. <laughs> 그런 노래예요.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가봅시다. 어디야? 집이야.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. 아 그래? 잠깐 불렀더니 오늘 피곤했나 보네. 얼른 자. 어 끊어. 근데 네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. 그래 너, 그래 너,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 건가 걱정도 했는데 뭐 하는데 여기서 뭐 하는데 도대체. 너네 집은 연신내 난 지금 강남에 시끄러운 클럽을 무심코 지나는데 이게 누구십니까? 해보세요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내 눈을 의심해보고 또 보고 또 봐도 딱 봐도 너야. 엄마야 너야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어서오세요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. 그래 너, 그래 너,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. 자, 너네 집은 연신내. 난 지금 강남에 시끄러운 클럽을 무심코 지나는데 왜 아프단 사람이 왜 클럽에서 나오냐? 왜 교회 오빠하고 너네 집 불교잖아. 노는 남자 싫다며 술은 못한다며 그것 때문에 나는 다 끊어버렸는데 지금 넌 왜 혀가 꼬이는 건데 도대체. 근데 지금 네 옆에 이 남자 누군데 교회 오빠하고 클럽은 왜 왔는데 너네 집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. Oh my 너야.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. 그래 너, 그래 너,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. 그래 너, 그래 너, 야 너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아이고, 노래도 진짜 별노래가 다 했어.